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미니멀리즘과 돈, 소박한 풍요인데요. 이게 단순히 물건 줄이기 뭐 그런 차원을 넘어서요. 미니멀리즘이 우리 재정 상태나 또 마음의 평온에까지 어떻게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 그걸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소박함 속에서 풍요를 찾는다. 이 방식이 어쩌면 당신의 돈과 삶에 새로운 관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료 초반부터 좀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보통 아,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그 막 넘쳐나는 소유물들이 오히려 우리를 옭아맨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공간만 차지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자료를 보면 물건을 사고 또 보관하고 관리하고 나중에 처분할 때까지 들어가는 그 보이지 않는 시간이나 정신적 에너지가 있잖아요.
네네.
그게 생각보다 크다고 강조해요. 어쩌면 이게 불필요한 지출로 이어지는 첫 단계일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비용이라는 게 참 핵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에서는 이게 단순히 뭐 돈을 아낀다 이런 차원을 넘어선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우리의 그 선택의 자유와 연결된다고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물건에 너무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다 보면 정작 뭐랄까 정말 중요한 가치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가족과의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기 계발이라든지 그런데 집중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네네.
어쩌면 이게 자료에서 말하는 소유의 역설 같은 건지도 모르겠어요. 더 많이 가질수록 실제로는 더 제약을 받는 그런 상황이요.
하, 소유의 역설이라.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그럼 이런 어떤 소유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게 자료에서 말하는 그 재정적 자유랑은 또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그냥 단순히 빚 없는 상태 이건 아닐 것 같은데요.
정확해요. 이 자료에서 말하는 재정적 자유는요, 단순히 뭐 통장 잔고 액수 문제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끊임없이 더 많은 걸 소비해야 돼? 이런 어떤 사회적 압박감이나 또 내면의 불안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있죠.
거기서부터 좀 벗어나는 상태. 그걸 의미하더라고요. 즉, 소유에 대한 집착을 좀 내려놓고, 아, 이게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거구나. 이게 날 행복하게 하는구나. 이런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심리적인 해방감까지 포함하는 거죠.
아하.
불필요한 소비 욕구 자체가 좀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돈 때문에 막 전전긍긍하는 상황에서도 좀 벗어날 힘이 생긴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소비 욕구 자체가 줄어든다? 아, 이거 확실히 매력적인데요. 그럼 그렇게 확보된 시간이나 돈, 에너지는 다 어디로 가게 되는 건가요? 자료에서 좀 구체적인 방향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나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경험의 가치가 딱 부각돼요.
자료는 단순히 덜 소비하자 이게 아니라 더 경험하는 삶으로 좀 전환하자 이걸 강조하거든요.
아, 경험이요?
네. 예를 들면 뭐 유행 따라서 옷 자꾸 사 모으는 대신에요. 그 돈으로 좀 의미 있는 여행을 간다거나 아니면 뭐 비싼 장식품 대신에 아, 나 이거 정말 배워보고 싶었어 하는 악기 레슨 같은 데 투자하는 거죠.
네네.
또 뭐 외식 좀 줄이고 집에서 직접 요리하면서 그런 소소한 즐거움 찾는 거 이것도 좋은 예시로 들고 있고요. 이런 어떤 경험이나 관계 맺음에서 오는 만족감이 물질적인 소유가 주는 그런 일시적인 쾌감보다는 훨씬 깊고 오래 간다는 점을 여러 사례를 통해서 보여주더라고요.
결국은 물질 중심의 가치관에서 좀 벗어나서 경험이나 성장을 통해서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이군요. 이게 궁극적으로는 그 마음의 평화랑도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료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미니멀리즘을 통해서 소유에 대한 집착을 딱 내려놓으면요. 이상하게 남들과 비교하면서 느끼는 그런 상대적 박탈감이나 물질적인 불안감 있잖아요. 거기서 좀 자연스럽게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아, 나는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어. 이런 인식이 마음속 깊이 좀 자리 잡게 되면서 감사함이나 만족감이 커진다고 설명을 해요.
만족감이요?
네. 이게 바로 진정한 마음의 평화로 가는 길이고 또 돈을 그냥 맹목적으로 쫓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돈을 좀 현명하게 활용하는구나. 이런 지혜를 얻게 되는 과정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자료는 미니멀리즘이라는 게 불필요한 소유나 지출이라는 부담을 덜어내서 재정적인 여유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공간을 물질이 아니라 경험, 관계, 성장 같은 그런 비물질적인 가치로 채워 넣음으로써 당신의 삶의 만족도와 마음의 평화를 동시에 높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료 전반을 보면 충분하다는 감각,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계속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충분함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 기준은 누가 정하는 걸까요? 어쩌면 외부에서 막 주어지는 기준 말고요. 당신 스스로 아, 나에게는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그 기준을 명확히 세우는 것. 그것만으로도 당신과 당신의 소유물, 그리고 재정과의 관계를 아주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